시간 좀 지켜, 시간 좀.
네.
강연들을 하냐, 어떻게.
예, 그래요.
아니 10분 하라고 하셨는데?
그래?
예, 그래요. 하여튼 뭐 말씀은 좋았는데, 예, 그래요. 오늘 주인공이 아니라는 건 좀 인식하세요.
네.
예.
아니 제가 그 발표한 내용을 받았어요. 제가 어제. 근데 엄청 PPT까지 준비하셔가지고 제가 길게
어. 예.
아, 그랬구나.
해야 되는구나 그런 줄 알고.
저는 8분 했습니다. 8분.
아유, 죄송합니다.
아, 예.
아, 우리 윤중이는 지금 코트라에 다니는.
아.
예.
예.
이 세라를 알고 나서 이 취직이 잘 되잖아요.
아, 그렇구나.
네.
예. 그래요. 우리 두 학생, 네.
세라형 세라인데.
둘 다 세라형.
예.
예. 그리고 뭐 물론 전하진 의원님도 세라형.
예, 예.
네, 그래요. 두 학생이 전하진 의원님께 엄청난 삶의 영향을 받으셔서 지금의 삶을 세라형으로 살고 계신다는 거죠. 자, 어때요? 좀 아까 뭐 좀 불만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예, 좀, 예, 우리 의원님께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불만 없고요. 네, 뭐 저는 이제 제가 근데 희망이 우리 학교에서 저번에 박근혜 캠프 분이랑 제가 대선 후보에게 묻는다라는 제목으로
아, 비서실장한테
네.
청소년 질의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어,
근데 박근혜 캠프 씹으셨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전화를 드려가지고 하루에 제가 한 5통 이상 맨날 해가지고 부탁드린다고 해서 그러니까 결국에 안 해주셔가지고 제가 전하진 의원님한테 전화 드렸는데 결국 못 받았습니다.
아, 제가 힘이 없어서 그래요.
너무 섭섭해요.
아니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박근혜 후보님이 지금 여기도 언론이라고 막 저기 <laughs> 예?
예,
뭐 문답 저기 뭐 답변 내놔라 막 이러니 얼마나 피곤하시겠어요.
예, 예.
지금 새누리당 출입기자만 1,000명인데 거기다 최훈민이도 막 답변 내놔라 그러니까 그 밑에 있는 박 대표가 안 하는 건 아니겠죠.
<laughs> 네.
보좌관들이 이제 정진하는 거지.
물론 그렇겠죠. 20개밖에 안 됐거든요, 질문이. 예, 아니요.
아유, 거기는 20개지만 거기는 수천 명이 그냥.
20개가 지금 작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예.
작죠.
예?
아니, 그냥 저 최효민 학생 무조건 자기가 길게 쓰려고 그래, 보니까.
예, 항상 그 역지사지라고 좀 남 쪽을 상대 쪽을 생각할 수 있어야지.
예. 네, 그렇습니다. 우리 최효민 학생 고등학교 자퇴 이후에 절대 후회는 하지 않습니까? 어때요?
네, 뭐 별로 후회는 안 해요.
네, 같은 친구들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런 걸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 불쌍한 생각이 들어요?
뭐 그렇게 사는구나.
아, 쟤는 저렇게 살아라.
<laughs> 뭐 별 생각 안 듭니다.
아, 별 생각 없고 아무 생각 없이 사는구나.
네.
네. 그래, 현 교육제도에 대한 그 청년들의 생각이 많을 것 같아요. 우리 재현 의원님께도 현 교육제도에 대해서 나는 생각이 이렇고 이런 걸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실래요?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이거를 뭔가 이제 보수를 해서 바꿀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
어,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리셋하고 처음부터 만드는 게 더 빠르겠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강은희 의원님이 교육 교과위 위원이시니까 이제 강은희 의원한테 이제 나는 아니니까 이제 저쪽에 가서 얘기해.
아, 네, 교과위원. 아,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요. 우리 또 빈, 예, 예, 이름이 성이 아주 희성이시네요.
예, 빈준길입니다. <laughs> 예.
예. 나는 그 코미디에 나오는 그 빈인 줄 알았어요.
미스터 빈 맞죠?
미스터 빈이네요.
아.
<laughs> 예.
예, 미스터 빈. 예. 자, 우리 미스터 빈께서.
예, 예. 아, 전하진 의원님, 뭐, 저는 그 세라형 인재 굉장히 공감하는데, 그 중에서도 또 resilience, resilience,
리질리언.
Resilience. 네.
영어 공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저 이제 그 회복 탄력성 굉장히 공감을 하고요. 저도 뭐 작년에 사업도 잘 안 됐고, 그 전에도, 그 직전에 이제 그 전국대학생 토론대회 나갔는데 1차전 탈락하고, 그때쯤에 같은 달에 SK 이제 공모전에 최종까지 올라갔다 또 떨어지고 계속 떨어졌는데, 근데 결국은 그런 것들이 다 경험이 돼서 나중에 무슨 일이든 하든지 그 경험들이 좀 많이 힘을 실어주는 것 같아서, 예, 많은 세라형 인재 많은 공감을 받았고 또 책 읽으면서 많이 도움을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불만은 별로 없습니다.
<laughs> 불만은 별로 없어요.
<laughs> 예.
네. 혹시 우리나라의 같은 세대에 살고 있는, 예, 청소년 또 혹은 청년들이 지금 일자리 문제 때문에 많이 고민들을 하고 있어요. 네.
예, 예.
본인은 지금 인턴을 하고 있는데, 예, 우리나라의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 청년의 생각은 좀 어떤가요?
예, 예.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세요?
얼마 전에 그 스펙 머식이라는 그 단체에서 삼성 자소서 뭐 족보를 나눠준다 뭐 그런 이벤트를 해서 제 친구들도 좀 많이 하고, 특히 이제 제가 나이가 25살인데 이제 여자 이제 그 친구들 학우들도 그렇고 제 남자 친구들도 그렇고 많이 이제 좀 일자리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조금 그 사실 코트라 인턴도 경쟁률을 좀 많이 높은 경쟁률을 뚫긴 뚫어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뭐 코트라를 준비를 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코트라 공고 보고 지원했는데 그냥 덥석 붙고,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너무 좀 주변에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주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막 준비해야 되는 것도 너무 제시를 해주는 것 같고, 토익 해야 된다, 뭐 해외 봉사 떠나야 된다.
아.
근데 전 사실 토익도 한 번도 보신 적이 없고 해외 봉사도 가본 적이 없고, 너무 주변에서 많은 것들을 떠밀지 않나.
네. 네.
그래서 사실 대학생이라면은 물론 이제 사회가 어떻게 준비되었고 또 어떤 것들을 지원을 해주는지도 정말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좀 자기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를 먼저 찾아야 될 것 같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들을 정말 열심히만 한다면은 무엇이든 열심히 하면은 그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나만의 스토리가 나오고 또 면접관들을 공감시키고.
네. 어허. 결국은 나만의 스토리를 갖는 것이 그것이 스펙일 수 있다. 이런 얘기네요. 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사람이 우리가 친구 만날 때 그 스펙 보고 사람 사귀는 거 아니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을 보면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그때 제가 세라 인재 개발할 때 그때 인턴 하던 그 친구는 지금 한전에 들어갔는데 최기현이 왔나? 안 왔나? 오늘 온다고 그랬는데. 아무튼 그 보니까 이제
아, 무대에서 출석을 부르시는구나, 지금 보니까. 예. 하나하나 다 체크하시네. 예, 예.
아니 근데 그 친구가 면접을 보면서 왜 혹시 그 영화 보셨어요? 새얼간이라는 영화? 그 새얼간이 보면 왜 한 친구가 열심히 스펙 준비하다가 떨어져가지고 왜 죽다 살아나가지고 마음이 확 변하는 친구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친구가 면접관한테 가서 자기 삶에 대해서 진솔하게 얘기하는 그것에 이제 면접관이 감동하는데, 저는 우리 젊은 사람들이 좀 그렇게 자기 삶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좀 되뇌어 보고 내가 왜 사는지, 그다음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의미가 뭔지를 자꾸 좀 되뇌어 보면서 그래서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을 좀 이렇게 축적했으면 좋겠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런 의미 있는 그 삶이 자꾸 축적됐을 때 남들이 봤을 때도 굉장히 멋진 삶이 되고 멋진 사람이 되지 않느냐.
네.
그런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기 삶을 살아가는 삶, 누구든지 다 대학을 다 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 그 학교 희망 학교라고
네, 희망 우리 학교.
희망이 우리 학교.
그 학교에 가면은 어떻게 취직 잘 돼요?
이제 저희가 아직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오늘도 그런 소리 듣고 왔어요.
예.
이제 너네 뭐 어떻게 살 거냐.
예.
그래서 취업은 되겠냐. 먹고 살 수는 있겠냐 저보고.
예.
제가 먹고는 살 수 있겠다. 굶어 죽지 않을 자신이 있는데 어떻게 의미 있게 사는 게 중요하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아무튼
그렇죠. 그 학교에 가면 대학을 갈 수 있는 제도권 학교는 아니잖아요.
아유 그렇죠. 갈 수 없죠. 이제 그런 것들이 교과부에서 교과위원님께서 이제 만들어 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희 정부 지원도 한 푼도 못 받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비인가 대안학교들이 현실이 그런데요.
예. 네.
그래서 실제로 무상급식 하고 있잖아요, 지금 현재.
네.
근데 저희는 학교 나왔다는 이유만으로 밥도 못 먹어요. 그래서 종로구청장에 가서 저희한테 종로구청 애들 다 해주니까 우리도 종로구청에서 먹게 해달라 식당에서.
<laughs> 네.
그랬더니 구청장님도 밥 먹고 사 먹는다고. 그래서 몇 명 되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네, 안 줍니다.
근데 그 밥을 안 줘요?
무서워요.
서울역에 가면 먹을 수 있어요. 서울역. 네.
너무 멀어서.
아무튼 무서운 학생이에요. 교육부 장관도 지금 고소를 해가지고.
아, 그러네. 그러니까 말이죠. 아까 뭐 교육,
네, 고발했는데 수사를 받고 그 다음 날 바로 각하됐어요.
고발. 아, 그래요?
너무 빠르더라고요. 좀 여유를 좀 두시고 하셨으면 조금 빈정이 안 상했을 텐데 바로 하셔가지고 검찰에서.
네.
야, 근데 정말 교육부 장관을 고발할 수 있는, 그런 용기를 가진, 학생. 네, 좋습니다. 우리가 처음 배울 당시에는 13% 정도가 대학을 갔어요. 지금은 87%가 대학을 간다고.
이렇게 가는데 무슨 사실 의미가 있겠습니까? 네, 그렇죠.
근데 저는 전하진 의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우리나라 사회가 이런 세라형 인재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왜 우리나라 사회 사람들이 왜 세라형 인재가 되지 않는가를 봤을 때 세라형 인재가 되면 인정을 안 해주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서 이래서 이제 저는 세라형 인재가 이제 미래를 지배하려면 이렇게 국회에서 세라형 인재가 미래를 지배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쌤분들이 많이 오셨으니까 우리 의원님들 잘 들으시고 우리 김남현 의원님 다 잘 들으시고 만들어 주세요.
네. 네.
네, 만들어 주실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 국회를 가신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세라형 인간이 되는 건 좋은데 되고 나서 이 세라형 인간들이 정말 이 나라에서 인재가 되고 또 그 인재가 활용돼서 우리나라의 에너지원이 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의 어떤 표본이 모델들이 자꾸 나와야 우리 국민들이 또 이렇게 공감을 할 것 같습니다. 자, 인터넷으로 질문을 받았습니다. 숙명여대 1학년 학생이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또 이분도 강의를 듣고 감명을 받았다. 네, 이분은 근데 학교는 그만두지 않았어요. 네. 말씀 중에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먼 미래를 바라보고 직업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듣고 인상 깊었고 나중에 저의 진로에 대한 생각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빠른 사회의 변화에 대한 안목을 키우고 싶습니다. 그 안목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제대로 볼 줄 아는 안목인지도 궁금합니다. 이 안목.
글쎄요.
질문이 좀 어렵죠?
예, 질문이 어려운데 하여튼 저는 일본 누군가가 얘기했는데 99%의 사람들은 오늘 하는 일을 보면서 미래를 예측한다 그래요.
네.
1%의 사람들은 미래가 어떻게 갈지를 보면서 오늘 할 일을 결정한다고 그러더라고요.
하하. 예.
근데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걸 보면 항상 저는 미래가 이렇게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계속 준비를 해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국회의원이 된 것도 저를 이뻐서 국회의원을 공천을 줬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하는 일들을 알고 아마 공천을 주신 것 같고, 또 한글과 컴퓨터 사장이 될 때도 제가 조그만 회사를 하다가 야, 이거 대한민국이 너무 좁다.
네.
그래서 이제 해외를 나가려고 계속 제가 출하를 해서 소프트웨어 회사가 40명 있는 소프트웨어 회사가 해외에 수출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16개 나라에다가 그 licensing을 했는데 돈은 많이 못 벌었습니다만, 그래서 투자를 받아서 제가 미국으로 가게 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미국을 갔는데 가자마자 한글과 컴퓨터가 어려워졌어요.
네.
어려워지니까 이 어려운 회사를 맡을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한글과 컴퓨터는 마케팅이 굉장히 중요한 상황이다.
그런 회사죠. 네.
근데 그리고 또 해외를 나가야 된다. 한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회사니까 해외를 나가야 되는데 그 경험을 가진 사람이 없었던 거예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와서 이제 강연을 하러 들어왔는데 그 강연을 듣더니 막 술을 먹이더니 당신 같은 사람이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또 그렇게 또 기가 얇아가지고 뭐 우쭐해가지고 그냥 덜커덕 그걸 하게 된 거죠.
<laughs> 아.
그 집사람은 여기서 집 다 팔고 이사 갔다가 한 달 만에 제가 여기서 한컴 사장이 되는 바람에
예. 예, 다시 돌아오셨.
돌아오자니까 막 애들이 울고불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렇겠네요.
예, 여기서 헤어질 때 그냥 멀리 가는 줄 알고 다 친구들하고 울고불고 예, 송별회 다 하고 갔는데 한 달 만에 가자 집에 가야 된다 그랬더니 막 애들이 난리가 난 거예요.
송별회 다 하고 왔는데 한 달 만에 다시 오라니까. 애들이,
예. 그래서 뭐 집도 없고 집을 다 팔고 왔으니까.
예. 아.
제가 부동산이 약해요.
아야, 약하신 데가 많네 보니까.
이걸 팔고 왔어요. 예, 약한 데가 많아요.
예, 예, 예,
이걸 팔고 왔어요. 돌아올 데도 없고. 그래서 한 달 이제 1년을 거기서 있다가 돌아왔죠.
예. 그럼 먼저 오시고,
저 먼저 와서 처갓집에서 살고.
아,
그러니까 그때도 제가 만약에 한컴 사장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좀 남들보다 좀 앞서서 뭔가 새로운 걸 계속 하다 보니까 그 시대가 온 거예요.
예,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또 제가 선택이 됐고 이번에도 한 10년 동안 그렇게 고생하면서 제가 새누리당에서는 굉장히 이게 재산이 없는 의원 중에 한 사람이거든요.
다 알고 있어요. 예.
<laughs> 그래서 그런 상황인데도 뭔가 자꾸 새로운 거를 하다 보니까 또 이런 기회가 주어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뭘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세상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좀 보면서 내가 할 일을 정하는 게 젊은 사람들은
예. 예. 그때 아우 사모님 그때 그 미국 가셨을 때 한 달 만에 딱 돌아온다니까 정말로 정말 오시기 싫으셨을 텐데 먼저 오시고 1년 동안 거기 살면서 새로운 예.
잘 놀았죠. 잘 놀았죠. 거기서.
<laughs> 그때가 되게 좀 불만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아니요, 불만은 없었습니다.
예.
뭐 애들하고 거기 갔었고. 저는 그때 뭐 정신이 없었고요.
예.
한컴 살 일.
예. 지금도 정신없어 보여요.
예, 지금은
예. 이 정신없이 살아야 재밌는 거예요. 예.
예.
그래요. 예. 그때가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 아유. 예, 그래요. 자, 또 한 분의 질문을 우리 SNS에서 실패자가 양산되는 문화는 인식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대학에 떨어지면 실패자, 취직에 실패하면 실패자, 사업에 실패하면 실패자, 연애를 못하면 실패자, 대학에 떨어져도 취직을 못해도 사업에 실패해도 연애를 못해도 실패한 게 아닌데 실패라고 합니다. 대통령으로 뽑히기만 하면 욕을 먹는 사회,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을까요? 의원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뭐 한마디로 하면 세라형 인재들이 빨리 나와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저는 실패라는 그 관점의 프레임의 차이거든요.
네.
내가 이걸 실패라고 보느냐, 아니면 이것을 하나의 그 미래를 위한 어떤 그 시련이라고 보느냐.
네.
그럼 중단하지 않고 계속 그것을 시련이라고 생각하고 전진했으니까 실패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는 관점이 어떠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 보는 시각은 본인이 자꾸 자기 삶에 또 오늘의 이 행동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할 때 시각이 달라진다고 저는 보는 거예요.
네.
그 의미를 부여하는 내가 이걸 왜 하느냐에 대한 의미를 자꾸 부여하는 사람은 실패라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예.
예. 취직 시험을 보러 가서 시험에 떨어지고 면접이 안 되면 아, 나 또 떨어졌어.
예.
나 실패했어.
예.
라기보다는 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방법을 알았어.
예, 예.
라고 하면 이거는 배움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리고 저는 좀 죄송한 얘기지만 제가 어디를 들어가려고 애써본 적이 없어요. 살면서. 대학 졸업하고 LG전자에 들어갔지만 그것도 친구가 어딜 간다 그래서 쫓아갔다가 면접 보고서 들어갔거든요.
네.
거기를 준비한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아,
그리고 저는 그렇게 제가 어딘가에 저를 이렇게 팔고 싶지는 않아요. 그냥 제 삶을 살고 싶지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국회라는 옷도 한번 저한테 주어진 거고, 그러니까 언제든지 저는 벗어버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그렇습니다.
또 그렇게 벗어버리려고 마음 먹고 살아요.
네.
여기에 내가 구속되면 안 되니까.
아,
그러니까 늘 벗어버릴 수 있다. 예, 그런 마음으로 지금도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직장도 마찬가지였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자유스럽게 살아왔던 것 같아요.
네, 그래요. 지금 국회의원이신데 제가 처음 아까 만나 뵐 때부터 국회의원 배지를 안 달고 계세요?
예. 예.
평상시에도 안 달고 다니세요?
예, 저는 안 됩니다. 자유스럽고 싶은 거예요. 언제든지 왜냐하면 배지를 단다는 것이 이걸 다는 것은 나를 알아달라는 거잖아요.
아,
근데 알아줘야 될 필요도 있습니다. 근데 제일 걱정되는 게 뭐냐면 국회를 들어갈 때 이 경비하는 분들, 이분들이 못 알아보면 이제 내가 이제 잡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
이거 어디 들어가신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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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요?
한 번은 잡혔어요, 한 번.
한번 잡혔어요.
예.
아, 그 의원이다.
근데 그 양반들은 다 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충 다 알아봐줘요.
아, 아,
그러니까 배지를 달든 안 달든 상관이 없어요.
예,
저녁 때는 더 달면 안 되잖아요. 저녁 때는.
그렇죠.
그렇죠?
예, 이것저것 다닐 때도 많은데 국회의원이나 배지 달고 다니면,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안 달고 공식적인 행사 같은 데서는 배지를 달면 구분이 되니까 이제 그분들이 저를 못 알아봤을 때는 좀 피곤하죠, 제가.
예, 예.
그렇지만 모르면 모르는 대로 산다 이렇게 생각하죠. 예.
아주 삶이 정말 캐주얼한 삶을 살고 계시는, 그런, 의원님이신 것 같습니다.
예.
우리 두 분 학생들은 또 우리 전하진 의원님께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자르라고 자꾸 그러는데 너무 오래됐다고.
예, 예, 간단하게 한 말씀씩만 해주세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시 한번. 이후에 또 멋진 순서가 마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 여기서 좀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유익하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우리 일어나서 우리 함께해 주신 분들께 인사를 좀 올려야 될 것 같아요. 대단히 고맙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이 시간 이후에는 우리 전하진 의원과 함께하는 또 콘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즐길 준비 되셨죠? 네, 함께 힘차게 즐겁게 좋은 시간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하진 의원께서 출판하신 세라형 인재가 미래를 지배한다 북톡 콘서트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저는 진행의 손진기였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